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. 우리 팬들에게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예, 뭐 저희가 요즘 많이 져서 좀 분위기 안 좋은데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많이 찾아오신 팬들이 진정한 팬입니다. 감사합니다.
와우! 역시 팬들이 뭐 듣고 싶은 말씀 해주시는데요. 자, 이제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. 앞으로 팀이 상승세를 탈 거라 우리 팬들 믿어 의심치 않을 겁니다. 자, 다음 경기 어떻게 준비하겠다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.
예, 뭐 모든 선수들이 지금 준비 열심히 하고 있고 뭐 날씨 더운데 나와가지고 일찍 나와서 운동도 많이 하고 있는데 뭐 잘 못하고 싶은 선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열심히 다 하고 있고 팬들이 원하는 만큼 저희도 준비 잘 하고 있으니까 지금처럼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경기 승리를 이끈 캡틴 이대호 선수였습니다.